김정일의 장남, 김정남 암살당한 날. 내일인 이월 십삼일에 있었던 한국 역사를 살펴봅니다. 내일의 한국사, 이월 십삼일. 이천십칠년 이월 십삼일, 북한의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장남이자 한때 후계자로 거론되었던 김정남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서 암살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년 오월 십일 평양에서 김정일과 영화배우 성혜림 사이에서 태어난 김정남은 어린 시절부터 해외에서 교육을 받으며 개방적인 사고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그는 스위스 제네바 대학교에서 정치학을 전공하였으며 영어와 프랑스어에 능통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김정남은 북한의 정보기술 분야를 담당하며 김정일의 후계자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일 년 일본의 위조 여권으로 입국하려다 적발된 사건 이후로 그의 입지는 약화되었고 이후 그는 주로 중국과 마카오 등지에서 생활하였습니다. 이천십칠년 이월 십삼일 김정남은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서 신경작용제 브이엑스에 의해 암살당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북한 정권의 권력 구조와 내부 갈등에 대한 다양한 추측과 논의를 촉발하였습니다. 김정남, 그의 삶과 죽음은 한반도 정세와 북한의 권력 구조에 대한 많은 질문을 남겼습니다. 내일의 한국사 구독하고 내일도 만나세요.